이 영상을 보시면 토렌트 다운로드가 끝났을 때 어디에서나 스마트폰으로 알림도 받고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외부에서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영상을 확인해 보시고 유용한 미니피씨 활용 팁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보통 피씨에서 토렌트를 사용하실 때 이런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토렌트 다운로드 상태를 원격으로 모니터링하고 어, 제어할 수 있는 트랜스미션 daemon을 미니피씨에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누구나 하실 수 있도록 가능한 자세히 설명했으니까요. 추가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외부에서 우리 미니피씨에 접근하려면 도메인이 필요합니다. 도메인 설정 방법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아이피타임의 디디엔에스를 이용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만약 이미 도메인이 있으시다면 그걸 사용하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아이피타임 관리자 화면인데요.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고급 설정에서 특수기능 아래 디디엔에스 설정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호스트 이름하고 사용자 아이디, 이메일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어, 여기에서 원하시는 호스트 이름과 사용자 아이디를 이메일 형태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등록을 눌러주시면 어, 성공한다면 저처럼 이렇게 내가 입력한 호스트 이름이 도메인 이름으로 등록이 되는데요. 어, 만약 내가 입력한 호스트 이름이 이미 다른 사람이 사용하고 있다면 여기 등록 실패가 됩니다. 이때는 이 호스트 이름을 바꿔서 다른 걸로 한번 넣어 보시고요. 이렇게 내가 입력한 호스트 이름으로 도메인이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셨다면 이 공유기 설정 메뉴에서 port forwarding을 하나 추가해 주겠습니다. 여기 엔에이티 라우터 관리 들어가셔서 port forwarding 설정을 해주면 되는데요. 저는 이미 설정을 해둔 상태인데요. 여기 사용자 규칙에 이름을 하나 넣으시고 우리 미니 피씨의 아이피 삼 번을 넣고요. 여기 외부 포트에 이 구천구십일 번을 하나 추가로 설정해 줍니다. 이 구천구십일 번은 트랜스미션 daemon이라는 어, 토렌트 프로그램의 포트 번호입니다. 이 port forwarding까지 설정해 주시면 일단 공유기에서 필요한 설정은 끝났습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트랜스미션이라고 검색하시고 이 사이트에서 이 파일을 다운로드 해주세요. 어, 이 파일을 설치를 해주실 건데요. 파일을 실행하시면 여기서 눌러주시고 넥스트, 그리고 여기에서 daemon을 켜줍니다. 이 daemon을 선택해 주시고요. 설치를 진행해 줍니다. 어, 이렇게 설치를 마쳤고요. 윈도우 버튼을 누르시면 설치 파일이 나오고요. 이렇게 프로그램을 실행해 주시면 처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 동의합니다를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여기에서 local session 시작이 아니라 remote session 연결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인증 필요함을 체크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앞으로 이 트랜스미션에 접속할 아이디를 입력해 줍니다. 앞으로도 사용할 아이디이기 때문에 꼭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시면 어, 이렇게 프로그램 설치를 마쳤는데요. 우선 추가로 설정할 부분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컴퓨터 관리를 쳐주시면 이런 프로그램이 뜨는데요. 여기에서 서비스 안에서 서비스를 눌러줍니다. 여기서 트랜스미션 데몬이라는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걸 더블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일단 여기에서 이걸 중지를 한번 눌러줍니다. 중지가 되면 이 파일 탐색기를 하나 열어주시고요. C 드라이브, Windows, 서비스 프로파일, 로컬 서비스 아래 어, 여기에서 이 폴더가 보이지는 않는데 AppData라고 쳐줍니다. 그러면 로컬 아래 트랜스미션 데몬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settings 점 제이슨이라는 파일을 수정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 settings 점 제이슨 파일은 지금 우리가 설치해준 트랜스미션 데몬을 설정해주는 파일인데요. 어, 여기에서 다른 설정은 하지 않고 저희가 이 토렌트 파일을 다운로드할 경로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전 영상에서 D 드라이브에다가 마이미니피씨 점 사이트에 이 밑에 토렌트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여기에 downloading이라는 폴더를 추가로 생성해 줬습니다. 이 경로 전체를 복사하신 다음에 이 파일에 보시면은 incomplete dir이라는 부분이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이 경로를 복사해 주시고 여기 역슬래시 부분을 하나씩 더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 폴더는 현재 다운로드 중인 토렌트 파일을 임시로 저장해 주는 폴더이고요. 어, 그리고 바로 위쪽에 download dir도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마이미니피씨 점 사이트 아래 토렌트 폴더까지만 복사해서 여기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토렌트를 다운로드 하게 되면 다운로드 중인 임시 파일은 이 밑에 저장이 되고 다운로드가 끝나면 이 토렌트 폴더 밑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어, 여기까지 하시고 조금 전 이 트랜스미션 데몬 서비스에서 이 서비스 상태를 다시 시작을 눌러줍니다. 어, 정리하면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트랜스미션 데몬을 꼭 중지하신 다음에 이 설정 파일을 바꿔주시고요. 이 설정 파일에서 이 download dir과 incomplete dir 이 두 가지 경로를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요. 설정이 끝나면 다시 시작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만약에 이 서비스 파일을 중지하지 않고 이 파일을 고쳐주게 되면 다시 원래대로 원복되기 때문에 꼭 중지해 준 다음에 수정하고 다시 시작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전체 설정은 마쳤고요. 다음으로 스마트폰 앱에서도 토렌트 상태를 관리할 수 있는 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요. 트랜스미션이라고 치시면 이와 같은 앱이 나오는데요. 이걸 설치를 해주세요. 설치가 끝나면 서버 추가를 눌러주시고 이름은 적당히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호스트 이름은 저희가 아이피타임 공유기에서 설정한 디엔에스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인증 체크해 주시고요. 아이디에서는 저희가 만들어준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설정이 완료됐고요. 어, 오른쪽 밑에 파일을 눌러주시고 샘플 토렌트 파일을 한 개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어, 조금 지나면 다운로드가 시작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스마트폰 앱을 사용하시면 편리한 점은 토렌트 다운로드가 끝날 경우 알람으로 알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 참고로 알람을 설정해 주시려면 이렇게 설정에 들어가셔서 알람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토렌트 완료 알림 활성화를 켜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어, 토렌트 다운로드가 끝났을 때 알람이 울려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게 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이렇게 앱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렇게 알림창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런 비슷한 툴을 어, 피씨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어, 구글에서 이렇게 트랜스미션 리모트라고 하나 검색을 해주시고요. 여기에 소스포지라는 곳에 들어가서 프로그램을 하나 다운로드 해줍니다. 조금 기다리시면 다운로드가 완료되고요. 이걸 이대로 설치를 진행해 줍니다. 프로그램 설치를 마치신 후 서버를 설정해 주면 되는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아까 공유기에서 만들었던 어, domain name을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이미니피씨 점 아이피타임 점 오알지고요. 포트는 바꿀 필요가 없고 어, 인증이 필요함을 체크해 주신 다음에 우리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확인을 눌러주시면 끝이고요. 나중에 이 버튼을 누르고 필요한 토렌트 파일을 올려서 다운로드 하실 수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스마트폰 앱과도 연동돼서 동시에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는 어, 미니 피씨를 활용해서 토렌트 다운로드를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렸는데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유용한 활용 팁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